제가 아, 경기대학교에서 저는 근무를 합니다. 그리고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범죄자를 이제 대상으로 주로 연구를 해온 저는 심리학자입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오늘의 강연의 주제는 아, 조현병과 범죄 사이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 새벽 경남 진주의 한 아파트에서 방화 및 묻지마 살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진주 방화살인 피의자 안인득은 자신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 불을 지른 뒤 대피하는 주민들을 상대로 흉기를 휘둘러 다섯 명이 숨지고 열다섯 명이 부상을 당했는데요. 이천십오 년 조현병 진단을 받았던 안인득은 평소 아파트 주민과의 잦은 불화를 일으켜 주민들을 지속적으로 불안에 떨게 했으며 지나친 피해망상으로 분노가 커진 상태에서 계획적으로 범행을 준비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사건 당시 비교적 힘이 약한 여성이나 노약자를 대상으로 공격했으며 방화 살인 사건의 희생자 중 한 명인 열여덟 살 여고생을 위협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체포 후 안인득은 자신이 그동안 당해온 불이익에 대한 억울함만을 토로했으며 범행에 대한 뉘우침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저도 뭐 하소연을 했었고 십 년 동안 불이익을 당해왔습니다. 하소연을 하고 경찰서에 뭐 경찰서든 무엇이든 아니 국가이든 간에 하소연을 해도 제대로 도움도 받지도 못하는.
왜 저런 사람 인권을 보호해주고 인권을 존중해주지 않는 사람 저 사람 인권을 존중해주면서 해양을 안 시키는지 너무 너무 마음 아파요.
이처럼 최근 조현병 환자의 강력범죄가 잇따라 발생하는 가운데 안인득의 방화살인 사건은 조현병 환자의 범죄와 관련해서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준 사건이었습니다.
이런 이제 어, 불특정 어, 상대를 대상으로 한 범죄에 대한 두려움을 상대적으로 더 많이 느끼는 분들은 여성이면서 또, 어, 아이나 노인들과 함께 사는 그런 가족들이 훨씬 더 불안감을 현재 많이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어, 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기사화됐던 것처럼, 어, 소위 이제 정신질환자, 그 중에서도 조현병 환자들에 대한 거부감이, 어, 과거에 그 어느 때보다도 점점 이제 고조되고 있어서, 어, 과연 이런 이제 현실을 우리가 좀, 어, 무시해도 되겠느냐, 그거보다는 훨씬 더 좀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게 그게 사실은 더 필요한 일 아니냐, 아, 그런 차원에서 사실은 오늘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전체 범죄자 중에서 지금 정신질환 범죄자들이 얼만큼 이제 비율을 차지하는지 하는 것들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이런 표를 제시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조현병을 포함한 정신질환자들이 저지르는 범죄가 우리나라에 너무 만연돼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을 갖기 때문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그 신문 기사를 보시면 알, 알, 아시겠지만 안인득 사건이 발생했을 때만 하더라도 안인득 사건을 다루지 않는 언론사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언론사와 방송을 통해 가지고 이 사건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한 건의 사건인데 많은 사람들은 비슷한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유사한 강력범죄를 저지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이제 불안감이 굉장히 고조가 됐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실제 통계치를 보면 우리가 지금 전체적인 숫자로 보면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니다라는 것을 좀 인지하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어, 들쑥날쑥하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어, 백오십만 원 넘지만 이백만 원 되지 않는 그 정도가 지금 전체 범죄의 사건 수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정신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하는 것을 보면 사실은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사실은 굉장히 희귀한 케이스다. 백 명 중에 한 명도 채 채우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낮은 이제 비율을 보인다라는 것은 정신질환 범죄가 그렇게 일반적이지 않구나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이제 통계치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그 중에서 우리가 아, 조금 더 확인을 해야 될 게 있는데요. 전체 범죄로 보면 비율이 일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강력범죄, 우리가 일반적으로 강력범죄라고 이야기할 때는 살인과 강도, 그리고는 방화와 성폭력, 이 정도가 이제 강력한 범죄다라고 해서 여러 가지로 처벌 수위가 높아서 금고형 이상의 처벌을 받을 정도의 그 정도의 범죄가 되는 것들은 대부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이제 어, 정신질환을 갖고 있으면서 강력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전체 강력범죄자의 비율 중에는 몇 퍼센트인가 하는 걸 보면 지금 그것은 약간 더 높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컨대 계획범죄 같은 것들은 사실은 이 정신질환자들이 저지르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강력범죄가 아닌 뭐 사기범죄나 또는 그 외에 뭐 운전을 하다가도 범죄를 저지를 수 있는 거고요. 그런 종류의 범죄는 일반인들보다는 훨씬 저지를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우발적인 동기가 이제 가미가 되는 강력범죄 같은 경우에는 정신질환자들이 상대적으로 더 많이 저지르는구나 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짐작해 볼 수 있으시겠지만 이 비율도 역시 사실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아직은 삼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아서 어, 정신질환이 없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구십칠 퍼센트의 범죄를 저지르고, 그야말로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런 강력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조차도 매우 낮다라는 게 현실인데요. 문제는 이런 현실이 이제 정확히 전달이 되지는 않은 상태로 안인득 사건이 워낙 보도가 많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조현병 환자들이 위험하구나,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강력범죄, 예컨대 살인 사건까지 저지르는 건 아닌가, 이런 이제 두려움을 사실 갖게 되는 것이죠. 지금 이제 뭐 일단 수치는 굉장히 낮다, 희귀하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면 걱정을 안 할 정도인가 하는 것은 사실은 여러 가지 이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금방 아시겠지만 이천십삼 년도보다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는 거의 지금 전체 범죄자 중에 차지하는 비율도, 강력 범죄자 중에서 정신질환자가 차지하는 비율도 모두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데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증가 추세는 무엇인가 우리 사회 내에서 정신질환자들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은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일 수도 있다. 심지어는 범죄를 저지르는 정신질환자에 대해서도 사실은 관리가 좀 더 충실하게 되었다면 아마 이 수치는 증가 추세에 도달하지 말아야 됐었겠지만, 그러나 지금 이 수치는, 비율은 계속 증가 추세다. 이런 얘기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무엇인가 좀 더 타이트한 대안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타이트한 대안이 필요한 구체적인 사례는 바로 그것이 안인득 사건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정신질환과 연관된 내용을 잠깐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신질환 중에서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어, 가장 중증이 조현병이니까 조현병의 이제 유병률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현병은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에, 아무 때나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질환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 뭐 전체적인 인구를 봤을 때 일정한 이제 구성원들이 조현병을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외국의 경우에 그 책자들에서는 조현병의 유병률은 일반적으로 보면 뭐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한 일 퍼센트 정도 된다, 이런 이제 추세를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경우에는 조현병으로 확인된 사람들의 유병률을 보면 지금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반적인 전 세계적인 뭐 일반적인 유병률보다는 사실은 발견되는 조현병 환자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좀 적은 편이다. 이런 연유는 아무래도 조현병 환자들에 대한 여러 가지 부정적인 낙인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치료 세팅으로 넘어올 수가 없어서, 예컨대 집안에서는 조현병을 앓고 있지만 아무래도 우리 집 식구 중에 조현병 환자가 있다는 걸 외부에 알리는 걸 꺼리는 가족들이 의료기관으로 이런 환자들을 전달하지 않는 이런 여러 가지 전달 체계의 허술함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은 파악할 수 있는 유병률이라는 게 전 세계의 공통적인 기준보다는 지금 현저히 떨어진다. 이것도 또 한 가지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뭔가 구체적 대책이 필요한 건 틀림이 없는데요. 지금 이제 잠깐 보시면 그러면 이 조현병은 다른 정신질환들과 비, 비교를 해봤을 때 그 발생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아, 여러분들이나 저 같은 경우에도 아주 어, 경미한 수준의 정신질환을 부정기적으로 앓을 수가 있습니다. 뭐 특히 이제 우울한 기분 같은 것들은 뭐 살다 보면 누구나 비슷한 경험들을 다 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스트레스가 아주 많을 때는 불안장애와 비슷한 증상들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스트레스성 질환 같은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사례들인데요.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그런 이제 세팅을 피하려는 불안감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그런 아주 경미한 수준의 정신질환까지를 보면 비율적으로 보면 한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인구가 대한민국 사람들도 정신질환을 평생 동안 사실 경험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질환이라는 게 굉장히 희귀한 사소 그 소수의 그들의 문제만은 사실은 아니다. 이런 것들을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나 이제 그런데 비해서 조현병은 역시 그 중에서도 가장 중증이고 가장 소수의 사람들만이 경험하는 질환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현병에는 크게 이제 대충 보면 네 가지 증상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뭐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다라고 하면 여러분들도 대부분 다 이해하시겠지만 이제 환각이나 환청 같은 일종의 이제 남들이 보이지 않는 또는 남들이 듣지 않는 감각을 호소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이제 환각이라는 게 굉장히 두드러진 특징이고요. 그리고는 그것과 함께 대표적인 증상 중에 하나는 망상입니다. 아, 이 망상은 꼭 조현병이 아니어도 일시적으로 좀, 어, 살다 보면 어려움이 있을 경우에 그것에 대한 일종의 방어 기제로, 어, 과대망상 같은 것들을 키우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현실이 너무 힘들다 보니 그 힘든 나의 자아상을 그대로 수용을 하면 내가 도저히 생존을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내 현실보다는 내가 좀 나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에 골똘히 빠져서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사실은 내가 현재의 내 모습보다는 좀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종류의 이제 현재의 그 정확한 현실에 대한 정확한 판단이 현실에서부터 발을 띄었을 때, 예컨대 현실 판단 능력상의 현저히 손상이 생기면서 망상이라는 것에 빠지기 시작하면 그것이 단순한 뭐 자신을 이렇게 과대하게 지각하거나 또는 좀 다른 사람에 대한 피해의식 정도가 있거나 하는 현실 판단 능력이 여전히 유지되는 사람하고는 약간 다른 차이를 보이는 일종의 이제 증상이라는 것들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처음부터 조현병이라고 진단을 받지 않는 수도 있을 겁니다. 예컨대 망상장애 정도로 진단을 받는 증상 정도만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거기서 점점 더 현실적인 적응력에 문제가 생기면서 부적응이 심해지면서 결국에는 조현병까지 진단을 받게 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